거울 봐봐. 나랑도 고무장갑녀예요. 저희는 오늘 소래산으로 등산을 갈 예정이고요. 인천대공원 여기 동문 주차장에 주차하시고 바로 올라가실 수 있어요. 지금부터 같이 가보실까요? 우리 앙꼬 곰팅이 <laughs> 엄청 털졌대요. 닭도 울고. <laughs>
여기는 소래산 맛집으로 유명한 소래산 묵밥이라는 곳이에요. 길가 쪽에 정문 입구가 있어요.
자, 이쪽이 소래산 탐방로 입구예요. 되게 나무가 울창하게 우거져서 엄청 시원할 것 같아요. 한번 같이 가봐요.
대신
이쪽부터 되게 새소리도 되게 예쁘고, 아, 너무 시원해요, 지금.
산을 보호를 위해 다음 사항을 지켜주세요.
<laughs>
등산로 입구 바로 그늘이 져서 생각보다 시원한 컨디션으로 시작했어요. 오랜만에 나와서 그런지 앙꼬가 엄청 신났어요. 조금 오르다 보니 산스장이 보였는데 잡초가 많이 우거져 있었어요.
이 나무는 지금 이팝나무예요. 아, 너무 예쁘다.
와, 매미소리 엄청나죠? 새소리와 매미소리를 들으니 왠지 더 힘이 나는 것 같아요.
진짜 이제 계단 나타났어요. <laughs> 이제 이 계단길로 올라가면 되는데, 계단이 좀 많다고는 들었거든요. 이제부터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자, 가자. 천천히 가세요, 천천히.
요 근래 비가 많이 내려서 집에만 있다가 오랜만에 나와서 그런지 잠깐만 걸어도 기분이 한결 상쾌해지더라고요.
소래산 정상은 이쪽이에요. 이쪽으로 갈게요.
와, 이거 버섯 맞죠? 왠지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은?
지난번 영상에서 계양산이 탁 트인 전경이 보기 좋지만 그늘이 없는 단점이 있었다면 소래산은 나무가 등산로를 어느 정도 가려주어서 훨씬 시원하게 오를 수 있어서 좋았어요.
우와, 너무 잘 뛰어. 와. 아까 분명히 저쪽에서 등산객분들이 거의 다 왔다고 하셨는데 아직도 조금 더 가야 되나 봐요. 너무 숨차요. 여름이라 너무 더워.
쉴 곳이 정말 절실했었는데 마침 중간에 쉴 수 있는 공간이 있더라고요.
아이고, 힘든가 봐. 바로 주저앉았어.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, 고생했어. 예. 아이고, 아이고, 더운가 봐. 나랑도 떨어지는가 봐. 힘들었어? 힘들어.
털쪄서 더 더운 우리 앙꼬.
헥헥거리고 있어.
가끔 저 혼자는 못할 텐데 앙꼬랑 함께 있어서 이렇게 다닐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 항상 고마워. 돌길을 열심히 올라가다 보니 저 앞에 왠지 정상이 가까워진 느낌이 들었어요. 자, 조금만 더 힘내서 으쌰으쌰. 이제 정말 다 와가는 것 같아요.
아, 다 왔어요. 소래산 정상. 여름에 소래산은 이건 조금, 와, 와. <laughs> 근데 진짜 주변이 완전 다 확 트여서 너무 엄청 시야도 엄청 넓고 다 보여요.
높지 않은 산이지만 사방이 다 보여서 너무 멋있어요. 소래산도 이런 경관을 보여주는 곳이네요. 올라오는 내내 너무 힘이 들었지만 정상에서 보는 이 장면이 바로 등산의 묘미 아니겠어요?
계양산이나
너무 덥고 힘들어서 정신이 아찔한 상태예요.
계양산보다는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.
어디가? 절벽이야, 거기. 있다고? 아니, 여기로 내려가야 돼. 여기 계단 있잖아.
이제 하산 시작인데 멀쩡한 길 놔두고 절벽으로 정신없이 내려가려고 했네요. <laughs> 앙코가 너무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안고 내려가는 중이에요. 저도 얼굴이 땀 범벅이죠. 한여름의 등산이라 너무 힘들었지만 모처럼 흠뻑 흘린 땀들이 왠지 몸속에 노폐물들을 다 씻어내고 정화시키는 느낌이었어요.
소래산 안녕. <laughs> 너무 힘들어.
내려가는 길에 등산객들이 안고 보고 고생 많다고 많이 응원해 주셨어요. 중간중간 안고는 다리 아플까봐 안고 내려갔어요. 강아지들은 슬개골이 약해서 이렇게 운동 후에는 꼭 집에 가서 다리 마사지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
응.
저 지금 걷는 모습 보이시죠? 팔다리가 다 후덜덜거리고 제멋대로 움직이더라고요. 그래도 이따 맛있는 점심 먹을 생각에 빛의 속도로 내려가는 제 모습 보이시나요? 가을에 또 올게, 소래산아. 차량 가져오시는 분들은 소래산 공영주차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. 소래산 공영주차장 뒤편에는 여러 메뉴의 음식점들이 다양하게 있었어요. 소래산 등산 후 또는 인천대공원 산책 후 맛있는 점심 한 끼 드시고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. 오늘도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더 따뜻하고 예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